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선린교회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다 같이 안녕하세요로 힘차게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우리 모두를 지켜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모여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이 동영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세요. 성령님, 우리가 성령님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오세요. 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고개를 숙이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동영상을 통하여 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동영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동영상을 사용해 주셔서 이것을 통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우리 서로서로가 하나로 연결되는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번엔 특별히 우리 프레이즈의 박력 넘치는 예배자 이기훈 어린이가 함께 나와서 율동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됐나요? 네! 다 같이 일어서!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줄 찬양해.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준 찬양해. One, two, three, four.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댄스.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댄스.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요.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댄스. 조이 댄스. 조이 댄스.
이 시간에는 다 함께 예배자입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은 공동기도 시간입니다. 다 같이 화면을 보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나라가 힘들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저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병에 걸린 분들을 고쳐주세요. 치료하는 의료진들에게 힘을 주세요. 바이러스가 더 퍼지지 않게 해주세요. 교회에도 가고 학교도 가고 하나님이 주신 평화로운 일상을 다시 누리게 해주세요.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지만 이 또한 지나가고 감사만 남게 해주실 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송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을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어디일까요? 바로 어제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이 읽었던 신약성경 말씀이기도 해요. 어딜까? 힌트! 마태, 마가, 누가, 음, 음. 무엇일까요? 마태, 마가, 누가, 음, 음.
요한!
요한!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보면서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네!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가셨어요. 베다니에는 예수님이랑 특히 친한 삼남매가 사는데요. 바로 죽었다가 예수님이 다시 살리신 나사로, 그리고 두 여동생인 마르다, 마리아가 있어요. 예수님이 너무 반가워서 잔치를 열었어요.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며 대접하고 마르다는 시중을 들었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오일병을 가지고 서 있어요. 마리아가 갖고 있는 이 오일은 아주 좋은 향기가 나요. 그리고 삼백 그램밖에 되지 않는데 가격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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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요. 얼마쯤 할까요? 가격은 삼백 데나리온. 요즘 돈으로 치면 이천만 원이 넘어요. 진짜 최고급 오일이에요. 그런데 마리아는 이 좋은 오일로 피로에 지쳐있는 예수님의 발을 씻어드리고 싶었대요. 그리고 수건으로 발을 닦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부드러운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리고 싶었대요. 엥? 제가 봐도 조금 이상해요. 왜 멀쩡한 수건을 놔두고 머리카락으로? 그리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으려면 바짝 엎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되게 없어 보일 것 같은데.
그런데 마리아는 그렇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거든요. 죽었던 우리 오빠 살려주신 예수님이 너무 감사해서 제일 좋은 오일로 정성을 다해 닦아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껴두었던 오일을 예수님 발에 다 부었어요. 그리고 바짝 엎드려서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말했어요. 야야야, 이 무슨 해괴한 짓이야? 왜 이 비싼 오일을 낭비해? 이걸 팔면 이천만 원은 좋게 받을 텐데 그걸로 가난한 사람들 얼마나 많이 도와줄 수 있을 텐데 왜 이걸 예수님 발에 쏟아버려? 마리아는 민망했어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좋은 걸로 고마운 예수님께 잘해드리고 싶었을 뿐인데 내가 많이 잘못한 것일까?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마리아야, 가룟 유다 말이 맞는 것 같구나. 이건 네가 생각을 좀 잘못한 것 같아. 이러셨을까요? 아니면 아유 마리아야, 아유 왜 갑자기 미끌미끌한 기름을 붓고 그러니? 머리카락은 왜 발에다 비비니 간지럽게. 아이 창피하구나. 이러셨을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하지마! 하지마 가룟 유다야. 그러지마! 마리아를 그냥 내버려두라. 마리아는 나의 장례식을 먼저 치러준 셈이다. 내가 마리아에게 지금 얼마나 고마운지 아니? 아무것도 모르면서. 무슨 말씀일까요? 옛날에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무덤에 넣기 전에 기름을 몸에 발라서 깨끗이 씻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 오일을 몸에 바르게 될 텐데 그 일을 먼저 마리아가 해줘서 너무 좋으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가룟 유다는 그만 머쓱해졌어요. 마리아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예수님은 이처럼 내 마음을 알아주세요. 내 편을 들어주세요. 마리아가 내 장례식을 준비해줬구나 하고 좋게 생각해 주신 것처럼 내가 한 일을 더 좋게, 더 귀하게 생각해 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혹시 친구들도 예수님 때문에 남들은 이해 못할 엉뚱한 일을 한 적이 있나요? 예수님이 좋아서 방방 뛰면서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남들이 그걸 이상하게 본 적은 없나요? 목사님의 아들 시찬이가 저한테 제안을 하나 했어요. 어디 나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현관문을 열면 그때는 다녀왔습니다 하고 예수님한테 인사하고 신발을 벗으면서 찬양을 하나씩 부르면서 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막바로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랄랄라 기쁨으로 찬양해요. 하고 신발을 벗으면서 들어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저보고 빨리 이제 다음 노래 부르래요. 제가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게 뭐야? 이상한데? 하지만 속으로만 생각하고 제가 찬양 불렀어요. 엄마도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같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이상하게 볼 수가 있어요. 어른들에게도 일어나는 일이에요. 왜 그런 걸 하냐고, 그거 하지 말고 다른 거 하지. 왜 귀한 시간을 거기에 쓰냐고, 왜 돈을 허비하냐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을 좋아하는 내 순수한 마음을 알아주세요. 나한테 뭐라 하는 사람을 오히려 그러지 마 말씀해 주시고 내가 예수님께 드린 것을 더 좋게 더 귀하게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선린교회 친구들, 저는 우리가 마리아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해주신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감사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요. 그리고 그 감사를 힘껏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요. 남들한테 그것이 이상해 보여도요. 남들한테 그것이 아까워 보여도요. 그 마음을 예수님이 귀하게 받으시거든요.
집에만 있어서 심심하고 감사한 거 하나도 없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우리 감사한 거 하나도 없을까요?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꼼짝도 못하고 있으니까 이제야 발견되는 감사 제목이 있어요. 그 전에 얼마나 우리가 자유롭고 행복하게 누리고 있었는가. 교회에도 가고 학교에도 가고 지루하게 반복되는 일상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바로 주님의 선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거 진짜 감사하죠. 교회에 못 가서 서운하지만 거기에도 감사할 점이 또 있어요.
예전에는 교회에 가면 가족들끼리 다 뿔뿔이 흩어져서 예배를 드렸는데 지금 이 시기만큼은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이거 진짜 흔치 않은 일이에요. 감사할 일이죠? 이번 한 주 우리 마리아처럼 감사 표현 많이 합시다. 그럴 때 예수님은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받아주시고 토닥토닥토닥 해주시고 예수님과 나 사이의 사랑을 많이 주고받읍시다. 비록 교회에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서 우리 믿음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고 표현하고 또 사랑을 느끼면서 예수님과 나 사이는 더 친해지고 더 끈끈해지고 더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동작으로 표현해 봅시다. 남들이 볼 때는 이상해 보여도 하트해도 되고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좋아요. 따봉해도 되고요. 남들이 볼 땐 좀 이상해 보여도 내 마음이 잘 나타내는 포즈. 저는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다 같이 기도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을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께 드린 것을 더 좋은 것, 더 귀한 것으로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라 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사순절 셋째 주가 됐어요. 모두들 성경 잘 읽고 있나요? 지난주에 사순으로 인증해준 규진이 성재에게는 이번 주에 깜짝 간식 선물 지구젤리와 몰티저스와 유에프오 캔디를 보내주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주 선물을 받을 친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 친구는 얼굴도 예쁘지만 무엇보다 저에게 너무나 큰 감동을 전해줬어요. 왜냐면은 열한 시 예배를 드리고 돌아오니까 마치자마자 문자가 띠링! 인증샷을 바로 보내주었거든요. 인증샷을 이렇게 빨리 보내줘서 저의 마음에 감동을 준 이 친구! 그 이름은 바로 서윤정! 우리 윤정이에게는 정말 말씀도 잘 읽지만 큰 감동을 주었기 때문에 제가 큰 턱 쏘려고 합니다. 어차피 핫플레이스도 못 가서 돈이 굳고 있어요. 윤정이에게는 우리 집콕 생활의 활력소 비에이치씨 뿌링클 치킨과 콜라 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 미션 나갑니다. 이번 주에 뿌링클 세트는 내가 받겠다 하는 친구들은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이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마지막까지 잘 드린 친구는 맞출 수밖에 없는 문제! 중간에 동영상을 끈 친구는 도저히 알 수가 없는 문제! 잘 들어주세요. 예배를 다 마치고 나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요. 막 글자가 위로 향하여서 막 올라가는 게 나와요. 그 엔딩 크레딧에 밑에서 두 번째 줄에는 뭐라고 써 있는지를 여기 있는 목사님 핸드폰으로 가장 먼저 보내주는 친구에게는 뿌링클 콜라 세트 바로! 그리고 간발의 차로 놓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에게는 사다리 게임을 통하여서 추첨된 일 인에게 또 역시 뿌링클 세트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사다리 게임은 다음 주 예배 광고 시간에 동영상으로 곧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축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모으세요. 두 눈을 감으세요. 고개를 숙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허락하신 동영상이라는 도구를 통하여 우리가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평화, 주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전해졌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신 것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게 그리고 평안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내 마음을 알아주시는 예수님께 더 많이 감사하며 힘껏 표현하기를 원하는 우리 선린교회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